개인적으로 이준석 대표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요. 안 좋아하는 이유가 언어가 없는 사람한테 언어로 찍어 누른다라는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남의 말을 끊어내고 거기에 서점을 찾아내고 하는 게 굉장히 능한데, 그러면 그 사람이 정치에 능한 거냐? 전 정말 정치에 능한 것은 마이크를 갖다 대어야 할 때 적재적소를 찾아서 마이크를 갖다 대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심상정 후보와 함께하는 청년정의당 선대위원장 강민진입니다. 오늘 저희는 거대 양당 후보들이 외면하는 소외된 청년들의 진짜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MZ세대 버전 현실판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은 특성화고 졸업생 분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특성화고 졸업생이시고 그리고 지금 노동조합에서 활동하고 계신 이학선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저도 오늘 처음 뵙는 분인데요. 교복 위에 작업복을 입었다라는 책을 쓰신 작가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허태준이라고 하고요. 지금은 출판사에서 출판 편집자로 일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청년 하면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4년제 대학을 졸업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스펙도 쌓고, 이제 그런 정치권에서 이야기하고 언론이 이야기하는 MZ세대, 청년 하면은 내가 거기에 속한다 이런 느낌 혹시 받으시나요? 아니면은 그렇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시나요?
이런 세미나 자리라던가 아니면 행사라던가 모집군들이 전부 다 이제 대학생을 기준으로 설정이 많이 됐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대표적으로 기억이 나는 게 미술관을 갔는데 이제 대학생 할인을 할 수 있다고 학생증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제가 대학을 안 다닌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할인을 적용시켜 주셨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 기간 동안 제가 뭔가 청년이라는 자의식도 없고 그렇다고 그 나이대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공감대를 전혀 형성하지 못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런 고민들을 바탕으로 교복 위에 작업복을 입었다라는 책을 쓰게 된 것 같아요.
최근에 수능이 있었죠. 수능을 치지 않는 저 같은 사람, 저는 수능을 쳐본 적이 없거든요. 수능을 치지 않는 사람들은 뭔가 소외감을 느끼는 거죠. 이게 단순히 그냥 나는 호명 안 해준 애가 아니라 세상의 중심이 대학생이구나. 그리고 청년이라는 이름 속에 나 같은 산업기능요원 같은 사람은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네.
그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사회에 어떤 나이대는 어떤 신분일 것이다 라는 어떤 고정관념이 있어서 20대 초반은 당연히 대학생일 것이고 또 19살이면 수능을 볼 것이다 이렇게 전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소외감 또 어떤 배제되는 느낌도 있지만 실질적인 노동권 문제들도 있잖아요. 이 특성화고 현장 실습에서 많이 산재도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알려지기는 했는데 직접 학교 다니시면서 현장 실습 해보셨어요? 그때는 어떠셨나요?
네, 저도 이제 15년도 9월부터 현장 실습을 했었고요. 반년 정도 현장 실습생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기업에 나가서 일을 했었습니다. 17년도에 제주도에서 이민호군 사망사고가 있으면서 현장 실습 제도가 이제 많이 개편이 됐는데, 제가 현장 실습생으로 있었던 기간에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를 끊어왔거든요. 여기 보면 제가 15년도 9월부터 취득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공식 문서에서 고용보험이나 건강보험 같은 것들이 다 표기가 되고 그 기간이 제가 노동을 했다고 인정이 됐는데, 이제 18년도부터 교육중심 현장 실습으로 제도가 좀 바뀌면서 이 친구들은 노동자가 아니고 학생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법에 따라서 이 친구들은 이제 고용보험이 다 들어가지 않고 산재보험만 적용을 받거든요. 그리고 학생이기 때문에 최저임금 적용도 안 되고 교육수당을 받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이직이나 아니면은 실업급여나 아니면은 뭐 자격증 획득이 필요한 이런 기간들을 인정받는데 대부분 이제 고용보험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좀 적용이 안 되는 부분들이 실질적인 그 친구들의 피해가 아닐까.
그럼 지금은 특성화고 학생들을 노동자로 보지 않는 거네요, 제도가?
네, 현행 제도에서는 노동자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덧붙여서, 그러니까 노동자가 아니고 학생이다라고 하는 거는 학습 중심 현장 실습이라는 걸 만들면서 사실 이거는 현장 실습에 원래 지금 굴러가는 원리를 외면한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쨌든 현장 실습은 싼 값의 노동력을 사용한다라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최근에 노동자가 아니고 학생이다라는 그 바뀌면서 학생들이 근로기준법이 아니라 원래부터 적용 못 받았지만 근로기준법이 아니라 직업교육 촉진법이라는 걸 적용을 받아요. 그래서 그 직업교육 촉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4개의 권리, 뭐 생리휴가 등등 4개가 있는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최저임금조차도 적용 받지 못하는. 그래서 이제 현장 실습을 촉진시킨다라고 하면서 기업에는 한 70%만 주도록 권고하고 나머지 30%를 정부가 메꿔주는 방식인데 그것도 권고에 불과해서 60%를 줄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현장 실습이 결국은 싼 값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거다라고 보는 이유는 이 현장 실습 학생이 죽고 나서 규제가 강화됐을 때 회사에서는 학생들을 안 데려가요. 규제가 강화됐다라는 말은 원래 현장 실습 취지대로 이 현장 실습이 이루어지는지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고 뭐 의무적으로 뭐 몇 번 이상의 뭐 점검을 나가고 이런 것들을 해서 실제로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지는지를 점검하는 내용이에요. 복잡하지만. 근데 이거를 강화했다고 해서 안 데려간다라고 하는 건 결국은 학생들을 싼 값의 노동력으로 쓰고 싶은 것밖에 안 된다. 그래서 그거를 외면한 채로 뭐 정책을 내놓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효과를 볼 수 없다고 생각하고, 정부의 이제 일자리 정책 그리고 특성화고 정책이라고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일자리 안에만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특성화고 학생이 이 다니던 일자리에서 못 그만두게 하는 걸 일자리 정책이라고 내놔요. 그리고 사실 실업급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정부에서는 오히려 축소하는 안을 내놨더라고요. 근데 실업급여가 축소되면 정말 그만둬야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이거는 사람 일할 자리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벗어나서 안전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말로는 작업 중지권을 얘기하면서 정작 작업을 중지했을 때 생계가 위협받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대안을 내놓고 있느냐. 정부는 항상 모든 정책이 또 뭐 일학습 병행제 그리고 청년 일체형 공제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이 청년들을 이 회사에서 못 그만두게 하는 거지 이 회사를 일할 만한 공간을 만드는 정책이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그 회사를 그만뒀을 때 이 삶이 유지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청년들은 일자리에 매몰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공무원 시험을 막 준비할 수밖에 없는 것도 그런 일자리는 못 가니까 그래도 그나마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공무원 시험에 집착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법이 특성화고 현장 실습생을 노동자가 아님으로 규정하고 노동자 대우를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당연한 노동권인 최저임금과 같은 그런 권리들도 박탈당한 채 사각지대에서 노동을 하고 있고, 기업들이 현장 실습생을 쓰는 것은 이들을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싼 값에 저렴한 부담 없는 노동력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쓰는 이런 구조가 반복되고 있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현장 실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은 현장에서 직접 겪어보면 조기 취업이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현장 실습생을 학생이냐 노동자냐라는 어떤 물음에서 지금 치열하게 대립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이전에 기업이 학교가 될 수 있는가를 저는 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기업이 학교가 될 수 있고 교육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현장 실습이 교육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친구들은 교육을 받고 있으니까 교육수당을 받고 그리고 학생으로서 규정이 되는 거잖아요. 다른 법을 적용을 받고. 그런데 실제로 교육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뭐 전문 인력도 필요할 것이고 당연히 뭐 공간이나 커리큘럼도 필요할 것이고, 근데 그것을 기업이 다 전담하고 해결할 수 있느냐? 저는 그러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뭐 일부 기업에서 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인정할 때가 됐다. 기업은 학교가 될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조금 인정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그곳에서 뭔가 일을 하기 위해서 받는 교육이라는 건 신입사원 교육과 도대체 뭐가 다른가? 우리는 신입사원 교육을 받는 친구들에게 최저임금 적용을 하지 않는가?
음,
이런 물음들로 다시 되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연장해서 기업은 돈을 버는 사업체죠. 그리고 학교는 교육하는 공간이에요. 저는 이걸 분명하게 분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도 이제 특성화고뿐만 아니라 전문대학교, 뭐 일반 대학교 포함해서 취업률 몇 퍼센트를 이제 자랑처럼 이제 광고를 하죠. 사실 근데 되게 웃긴 거예요. 되게 기괴한 거예요. 학교라는 공간은 교육을 하기 위해 존재하는 거고, 어쨌든 특성화고는 직업 교육을 하는 공간이에요. 인력 알선하는 업체가 아닌데 지금 형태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명백하게 분리를 해야 돼요. 지금은 취업이 학교의 책임인 것처럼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게 국가의 책임이어야 되고 고용노동부가 책임 나서야 되는 건데 그러고 싶지 않은 거죠.
이 현장 실습 문제가 많다는 거는 많이 드러나는데, 그러면 이 현장 실습 제도를 폐지를 할 것인가 아니면 유지를 해서 좀 보완을 할 것인가, 이런 논쟁들이 있잖아요. 특성화고 학생들의 노동권 또 인권을 생각한다면 어떤 방향이 맞을까요?
현장 실습 한번 폐지가 된 적이 있습니다. 17년도에 그 이민호 사건 이후에 실제로 한번 폐지가 됐었는데 다시 이제 부활을 하게 된 거죠. 당시에 취업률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고 학생들 관리도 어렵고 그런 취업처 찾기도 어렵고 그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다시 이 제도가 부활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안전한 현장 실습, 학습 중심의 현장 실습만 하겠다는 취지로 이제 바뀐 거거든요. 현장 실습이 필요한 이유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학생들이 취업을 나갔을 때 되돌아올 곳이 있느냐. 이 친구들이 만약에 현장 실습 없이 이제 취업을 하고 학교를 졸업하게 되면 그 기업이 너무 안 좋거나 뭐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그만뒀을 때 다시 취업처를 찾거나 뭔가 보호받을 곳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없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현장 실습을 작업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기간처럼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우리가 그렇게 취업처로 보낸 친구들을 사후 관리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인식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지를 반대하시는 분들의 입장이 이런 부분들 때문이에요. 우리가 폐지하고 학교에 더 있으면서 더 준비하면 되지 않나? 라고 막연하게 생각했지만 빨리 현장에 가고 싶은 친구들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런 친구들의 이해와 이야기들이 다 접목이 되면서 실제로 폐지됐다가 다시 생겨나는 과정들, 그리고 그게 어떻게 수정되는 과정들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 실습 폐지에 반대하는 목소리에 되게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현장 실습을 폐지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그럼에도 이 사람들의 목소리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폐지에 반대하는 이유가 본인들이 현장 실습에 가서 위험하지 않게 일할 수 있다고 확신해서가 아니에요. 위험할 거란 걸 알죠. 그럼에도 이 사람들은 현장 실습 폐지에 반대하는가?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특성화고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가난합니다. 통계적으로 입증이 된 거예요. 또 저도 마찬가지로 어떤 생계부양의 압박을 느끼면서 특성화고에 진학을 했습니다. 김용균 씨 같은 경우는 대학을 졸업했어요. 근데 우리 특성화고 학생들이 죽는 것과 아주 유사한 모습으로 죽었잖아요. 그럼 그거는 이걸 분리할 수 없다는 거고, 현장 실습 문제를 단순히 현장 실습 안에 가둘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핵심은 이 일터라는 곳 전반을 죽지 않을 수 있게 바꿔야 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열악한 일터로 내몰리는 이 구조를 통째로 바꿔야 되는데, 이건 너무 방대하고 귀찮고 짜증나는 거죠. 이 특성화고 현장 실습생들이 죽는 걸 멈추고 싶은 게 아니라 죽었을 때 나오는 반대 여론, 반발 여론을 잠재우고 싶은 거예요.
정부가 현장 실습 폐지를 말하든 아니면 개선을 말하든 굉장히 근본적인 문제를 건드리지 않고 미봉책으로 많이 활용해 왔다 이런 말씀 주신 것 같고, 결국에 불평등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문제다, 이런 말씀 주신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현장 실습이라든지 뭐 산업기능요원이라든지 어쨌든 직업계고 졸업생들이 마주하게 된 노동 환경들이 개인과 회사 간의 1대1 계약이라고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내가 돌아갔을 때 뭐 부끄럽거나 쪽팔리거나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그만두고 나면 후배들이 뭔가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뭐 그런 걱정들. 그러니까 사실은 내 노동 환경 말고도 내가 고민하거나 생각해야 될 문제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렇게 억압된 노동 환경을 자주 경험하게 되면 사실은 이후에 좋은 노동 조건으로 이행되기가 아주 어렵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흔하게 그건 다 경험이야. 네가 현장 나가서 나쁜 일을 겪어도 그게 다 사회생활이고 좋은 경험이 될 거야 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지만 그건 사실은 좋은 경험이 될 수 없어요, 절대.
그쵸.
그거는 좋은 경험이 절대 될 수 없고, 오히려 내가 이후의 미래에 다른 직장으로 이직을 하거나 어떤 노동 환경을 찾아갈 때 오히려 나쁜 경험으로서 계속 작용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현장 실습 문제를 단순히 이 친구들을 살리기 위한 목적만을 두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직업교육이기 때문이죠. 이 친구들이 죽지 않으면 끝인가? 그게 절대 아니다. 우리는 그걸 목적으로 뭔가 정책을 발언하고 이야기를 나눠서는 안 된다. 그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사람이 일하다가 죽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너무 그런 안전 문제에 좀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닌가. 사실은 이 노동 조건을 개선할 수 있다면 취업률이 좀 낮아져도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죠, 우리가.
이제 요즘 이대남 얘기가 있잖아요. 정치권에서 호명하는 청년의 존재가 좀 편향적이고 불평등한 부분이 있어서 요즘 청년들은 능력주의를 좋아해. 이기는 사람이 좋은 직장도 갖고 보상을 받는 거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뭐 노력을 안 해서 내지는 능력이 없어서 도태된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세상을 보는 것이 마치 청년들의 시각인 것처럼, 이대남들의 시각인 것처럼 여기는 것들이 있어요. 이대남으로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대 나왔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실제로 뭔가 공정이라는 키워드가 뭔가 청년 세대랑 아주 밀접하게 계속 연관이 되고 있고, 그게 마치 청년 세대가 특이하게 그 공정에 민감하다라는 것처럼 이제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른 시각을 한번 제시해 보려고 해요. 최근에 88만 원 세대라는 책을 쓴 걸로 유명한 박건희 작가님이 한국의 능력주의라는 책을 이제 집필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재미있는 연구 결과를 가지고 오십니다. 세계 가치관 조사라고 해서 4, 5년 정도 이제 주기로 전 세계 국민들의 가치관을 조사하는 항목 중에 이제 불평등에 대한 질문을 묻는 항목이 있어요. 거기를 보면은 소득이 평등해야 된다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조건에 따라 불평등해도 된다고 생각하는가? 라는 문항이 있는데, 저희 나라가 이제 6차 조사와 7차 조사, 2010년부터 한 거의 10년 전이죠.
지금 이렇게 뭔가 공정이라는 키워드가 전혀 화두가 되지 않았을 시기에 그 조사를 했는데 다른 국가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불평등에 찬성하는 쪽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최근 이제 7차 조사에서는 더 이제 불평등에 찬성하는 지수가 높아졌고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시각으로 사실은 봐요. 우리가 갑자기 공정에 민감해진 게 아니라 이미 대한민국은 과도한 능력주의 사회였어요. 이미 능력주의를 강조하는 분위기가 있었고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런 가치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는 이번 세대가 좀 특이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미 한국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와 한국 사회 전반적인 가치평가가 능력주의에 과도하게 몰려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청년 세대가 그런 가치관을 가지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나? 라는 시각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능력주의가 좀 구체화되는 형태가 학력학벌 차별로 많이 드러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학 서열화가 굉장히 심한 사회고, 그런데 이제 특성화고 졸업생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학 비진학 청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취업 과정에서 또 일을 하시는 과정에서 이런 학력학벌 차별도 많이 경험을 할 것 같거든요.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드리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마이스터고를 처음에 만들 때 이제 가장 강조했던 게 능력에 따라서 대우받는 사회를 만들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시작이 됐어요. 하지만 그 중심에서 이제 내세웠던 정책 중에 하나가 사실 선취업 후진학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아주 모순된 거죠. 우리는 내가 능력에 따라서, 내 경력에 따라서, 내 기술 여부에 따라서 더 나은 생활 조건, 대우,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 그리고 그러겠다고 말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정작 가장 중요하게 나오는 정책은 너희들도 공부할 수 있어. 너희들도 일하면서 대학 진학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뭐 대학 진학에 관련된 여러 다양한 정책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이제 너희들도 마음만 먹으면 차별받지 않고 공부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떤 차별의 요소를 제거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노력으로 빠져나와라는 이런 식의 정책 기조가 세워졌었고, 그리고 현 정부에서도 이제 특성화고 정책의 제일 중심으로 선취업 후진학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력, 학벌에 대한 차별은 공정하다라고 하는 게 교육부에서 공식적으로 나왔죠. 차별금지법 입법 의견이었었나요?
철회하긴 했어요.
근데 합리적 차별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진짜 간과하는 게 뭐냐면 대부분의 고졸자들은 실업계, 우리가 실업계라고 부르는 직업계고에 간 학생들이에요. 그 학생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가난 때문에 보통 실업계 고등학교에 옵니다. 그러면 가난 때문에 공부를 하지 못한, 그러니까 대학 가고 싶었는데 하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학력이 없다, 학벌이 없다고 차별하는 게 과연 온당한가? 그리고 그 대학에서 배우는 게 5, 6년의 실무를 다 깡그리 무시할 만큼 도대체 무슨 이유로 그렇게 판단하는 거냐.
직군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직군이 다르니까 당연히 뭐 연봉이 다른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최근에는 정말 많이 나오는 게 이제 대졸자들의 직군이 점점 점점 넓어져서 원래 고졸이 하던 일이 대졸이 하게 되기 때문에 뭐 고졸 일자리가 없어진다 이런 분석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뭐 고졸 대졸의 어떤 직군들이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는 직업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렇죠.
네, 처음부터 뭐 입사를 다르게 뭐 모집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사실 거의 동일한데, 많은 직장들에서 이제 같은 직군에 같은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대졸자를 더 우대하는 성향들이 있고요. 사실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흔하게 뭐 다른 일을 하니까 더 중요한 일을 하니까 라고 말하는 것과 완전히 상반되는 경우인 거죠.
고졸자들은 항상 증명해야 한다. 그러니까 여성이 그렇듯이 장애인이 그렇듯이 증명해야 한다. 보통의 경우라면 요구받지 않는 것조차도 과하게 요구받고, 그러니까 능력이 없을 거고 딸린다고 전제하는 거죠. 언론 기사를 봐도 심지어 스포츠 기사인데도 불구하고 고졸 신화 이런 말이 막 나와요. 고졸 신화란 말은 고졸은 원래 할 수 없는데 신화적으로 성공을 이뤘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말은 고졸은 원래 대졸보다 잘린다라는 걸 당연히 깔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아무렇지 않게 쓰이고 있는 현실에서 왜 우리들에게는 그런 게 과도하게 요구되는가 또 한번 짚어봐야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좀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지금 갑자기 변호사나 의사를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받아들이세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정당한 대우받으면서 계속 하겠다는 이야기를 마치 능력도 없는 일을 너네가 어떻게 해? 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특성화고 학생과 졸업생의 문제가 이 우리 한국 사회 불평등 문제, 그리고 청년 세대 내부의 격차, 청년 세대도 부모의 수저에 따라 기회를 다르게 가지는 이 문제하고 직결돼 있는데, 이제 청년들이 쫓기듯 안 좋은 취업 자리로 내몰리지 않을 정도의 어떤 여유, 이런 것들을 마련해 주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조국 전 장관의 따님이 그런 말을 했죠. 의전원 뭐 공정성 시비가 붙고 이게 자격이 있네 없네 얘기 나오니까 어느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가서 아 나는 그럼 고졸 돼도 된다 라고 말했어요. 저는 여기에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해요. 그분은 정말 고졸이 돼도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아빠가 조국이잖아요. 아빠가 전 장관이에요. 전 장관인데 내가 고졸이 되든 말든 내 인생이 얼마나 위태로울 것이며 그 의사가 되기 위해서 10년이라는 기간을 공부해야 되는데 그 기간을 다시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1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를 할 수 있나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러한 인식의 차이는 저는 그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분의 세계가 그게 단 거예요. 그러면 우리 세계와 조민 씨의 세계의 차이를 어떻게 좁혀갈 것인가. 저는 그게 이 불평등을 줄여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고, 결국은 국가가 나서야 되죠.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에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냥 뭐 국가 장학금 얼마 던져 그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뭐 대학 등록금을 지원하고 생활비를 보조한다거나, 북유럽의 나라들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러니까 교육의 격차, 교육 기회의 격차가 부모에 좌우되지 않도록 국가가 이제 교육비 또 생활비 이런 부분 지원 말씀을 해주셨고, 오늘 이 특성화고 졸업생 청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우리 정의당이 해야 될 일이 정말 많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심상정 후보가 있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여기 직접 오지는 못해서 제가 이렇게 데려왔는데 심상정 후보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한마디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정책이나 제도, 우리의 목소리가 닿지 않는 부분들 또는 우리의 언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당사자의 목소리가 어떻게 번역되어서 어떻게 전달되어서 실제로 법을 집행하는 분들에게 닿는가는 정말 중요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잘 정제돼서 잘 이해돼서 의원님한테 닿을 수 있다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도우려는 마음이 충분히 있으니까 네, 함께 노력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심상정 후보님 혹은 정의당 그리고 진보정당이라고 하는 곳이 해야 하는 일이 언어를 갖지 못한 사람에게 언어를 쥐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준석 대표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요. 안 좋아하는 이유가 언어가 없는 사람한테 언어로 찍어 누른다라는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남의 말을 끊어내고 거기에 서점을 찾아내고 하는 게 굉장히 능한데, 그러면 그 사람이 정치에 능한 거냐? 전 정말 정치에 능한 것은 마이크를 갖다 대어야 할 때 적재적소를 찾아서 마이크를 갖다 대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우리가 처음에 이제 특성화고 고졸 청년이 호명되지 않는데 그런 사람들을 호명하고 하는 게 정말 실력이 좋은 거고 잘하는 거다, 우리 해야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늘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잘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우리 정의당과 심상정 후보는 앞으로 이 특성화고 청년들, 대학 비진학 고졸 청년들이 차별받지 않고 안전하게 또 존엄하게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정치가 그동안 호명하지 못했던 청년들, 진짜 MZ세대 현실판 버전들의 이야기가 무엇인지 찾아갈 예정이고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학선님 그리고 허태준 작가님 감사합니다. 안녕.